안녕하세요. 오늘은 열린 어린이집에서 고래피리 수업을 할 건데 그 고래피리를 먼저 만들어 보려고요. 열린 어린이집이 뭐냐면 서울시 전체 어린이집에서 매월 둘째 주 수요일 날 이렇게 어린이집의 날로 지정해서 학부모가 어린이집 방문하여서 일일 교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동화 구연 하시기도 하고 게임, 동요, 실외활동, 산책, 배식 이렇게 희망하는 활동으로 하는 건데 저는 큰아이가 칠 세라서 만들기를 준비해봤어요. 준비물은 빨대, 그리고 이거는 고래 몸통이 될 부분이고, 다음 눈알, 그리고 이건 나중에 위에 부를 거고, 요렇게 뿔피리랑 위에까지 있어요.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완성입니다. 아이들 이쪽으로 불면 뿔피리에서 소리 나면서 일로 바람이 나와서 이 공이 붕 뜨거든요. 아이. 어잉. 오.